서론 및 추가 자료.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전체 수업은 어떤 분들에게는 상당히 혼란스럽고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내용은 기존의 관점을 근본적으로 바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태어나기 훨씬 이전부터 그리스도께서는 이미 계셨으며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도 어디로도 떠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정말로 믿고 있습니까?
주님께서는 각 사람을 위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계시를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은 언제나 우리 각 사람과 함께 계십니다. 우리는 그분께 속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시작부터 끝까지 이루신 모든 일로 말미암아 우리 역시 안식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깊이 다루는 것의 한계와 보조자료의 필요성. 저는 한 번은 목회자인 친구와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 친구는 교회에서 성경 한 권을 정해 매주 조금씩 설교하며 그 책 전체를 다루는 전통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사도행전 전체를 설교하거나 창세기 전체를 설교하는 방식입니다. 저는 그에게 창세기를 모두 설교하는데 얼마나 걸렸는지 물었습니다.
그는 3년이 넘게 걸렸다고 답했습니다.
저는 구약 수업에서 창세기를 단 8개의 영상으로 다룬다고 말하자 그는 놀라며 8개면 창세기 4장까지밖에 못 간다고 말했습니다. 이 일화가 보여주듯 구약 전체를 다루는 과정에는 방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구약은 다른 모든 표준 경전을 합친 것보다 분량이 많습니다. 따라서 창세기 한 권만으로도 하나의 전체 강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흥미로운 주제들을 모두 다룰 수 없다는 한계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 창세기의 구조에 대한 논의는 이번 강의에서 깊이 다루지 않을 것입니다. 대신 우리는 본문으로 바로 들어갈 것입니다.
다만 성경 프로젝트, The Bible Project와 같이 각 성경책의 구조와 주제를 개관해주는 훌륭한 자료들이 있으며 이 자료들은 강의 웹사이트에 링크되어 있습니다.
학자들에 따르면 창세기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는 창조, 홍수, 바벨탑 이야기를 통해 인류의 기원을 설명하고 이후의 장들은 아브라함과 사라, 그리고 그 후손의 한 가족의 이야기로 초점을 좁혀 이들이 이집트로 내려가는 과정까지를 다룹니다.
또한 창세기 1, 2장을 다루다 보면 진화론과 창조론의 관계에 관심을 가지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이 주제는 이번 강의의 범위를 넘어서는 내용이지만 BYU 생명과학부에서 최근 회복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진화라는 책을 출판했으며 무료로 온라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태초의 창조와 그리스도. 이제 우리는 시작점으로 돌아갑니다.
태초에라는 말은 어느 성경의 첫 구절입니까? 당연히 창세기입니다. 그러나 이 말은 요한복음의 첫 구절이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1장에서 우리는 다음과 같이 읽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말씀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음을 받았습니다.
복음서들은 각기 다른 지점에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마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침례로 시작하고 마태와 누가는 탄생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러나 요한은 태초로 돌아갑니다.
그는 우리가 태어나기 이전부터 그리스도께서 계셨다는 사실을 알기를 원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잠시 우리 삶에 나타났다 사라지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처음부터 우리와 함께 계셨고
지금도 계시며 앞으로도 떠나지 않으십니다. 주님께서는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시작과 끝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단지 시작에 계셨던 분이 아니라 시작 그 자체이시며 우리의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여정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창조 이야기와 성전. 오늘 우리는 창세기, 모세서, 아브라함서에 기록된 세 가지 창조 이야기를 살펴봅니다. 창세기는 히브리 성경의 첫 책이며 모세서는 창세기 초기 장들에 대한 조셉 스미스 번역입니다. 이 번역은 교회가 조직된 직후 시작된 그의 예언자적 성역의 초기 산물입니다.
그로부터 약 10년 후 그는 아브라함서를 번역합니다.
이 세 창조 이야기는 본질적으로 유사하지만 각각 고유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또한 성전 endowment 역시 창조의 서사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창조 이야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우리가 이 이야기에서 배울 것이 얼마나 많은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궁극적으로 우리는 창조가 기쁨의 이야기라는 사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욥기에서 주님께서는 땅의 기초를 놓으실 때 하늘의 존재들이 기쁨으로 외쳤다고 말씀하십니다. 빛의 기쁨, 빛과 어둠의 분리.
창조의 시작에서 세상은 질서가 없었습니다. 땅은 혼돈과 공허 상태였고 깊음 위에는 어둠이 덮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리와 질서를 통해 창조를 시작하셨습니다. 첫 사흘 동안 하나님께서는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위의 물과 아래의 물을 나누시며 바다와 마른 땅을 구분하시고 식물을 만드셨습니다. 이후 나흘째부터 여섯째 날까지는 그분께서 이미 만드신 공간을 채우십니다.
빛에는 해와 달과 별이 채워지고 바다와 하늘에는 물고기와 새가 채워지며 땅에는 동물과 인간이 거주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매우 질서정연하게 창조하신다는 사실을 봅니다.
이는 우리가 무언가를 창조할 때 좌절을 느끼는 순간에 큰 위로가 됩니다. 에밀리 벨 프리먼 회장은 창조 이야기에서 반복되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는 표현에 주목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완성이 아닌 매 단계의 진행을 기뻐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결과만큼이나 과정 또한 소중히 여기신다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삶 속에서 빛과 어둠을 분별하는 원리. 우리 삶에서도 창조의 원리는 적용됩니다.
빛과 어둠을 구분하는 일은 단순히 나쁜 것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을 식별하는 일입니다.
때로는 아주 좋은 것이 가장 좋은 것의 가장 큰 적이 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야기에서 가르치신 것도 바로 이 원리입니다. 많은 일로 분주했던 마르다와 달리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 그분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주님께서는 한 가지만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빛과 어둠을 구분하는 궁극적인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 자신입니다. 주님께서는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을 따를 때 우리는 생명의 빛을 얻게 됩니다. 교리, 원리, 적용의 틀.
데이비드
베드나 장로는 교리, 원리, 적용이라는 틀을 제시합니다.
교리는 구원의 핵심 진리이며 원리는 그 교리에서 파생된 선택의 지침입니다. 적용은 개인의 삶에서 실천되는 구체적인 행동입니다.
예를 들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창조하셨다는 교리에서 빛과 어둠을 분리하는 것이 창조의 핵심 원리가 나오며 그 원리는 개인의 삶 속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분리적 창조의 기쁨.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창조하실 때 기쁨을 느끼셨습니다.
창조는 하나님의 완전한 행복에 기여하는 행위입니다. 우리는 창조를 통해 만족과 성취를 경험하며 자신과 타인을 발전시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창조 그 자체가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영적 창조의 기쁨.
모세서에는 모든 것이 먼저 영적으로 창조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설계도, 옷의 패턴, 요리의 레시피처럼 물리적 창조 이전에는 항상 영적 창조가 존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의 삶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며 우리는 기도와 묵상을 통해 그 비전을 영적으로 먼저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가정의 기쁨, 돕는 배필. 창조 이야기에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고 말씀하시며 돕는 배필을 만드셨습니다.
히브리어 에제르는 단순한 조력이 아니라 힘과 구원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이는 남성과 여성이 동등한 힘과
책임을 가진 존재임을 의미합니다. 결혼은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의 일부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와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신 것처럼 배우자 역시 희생적인 사랑으로 서로를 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기쁨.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자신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진리가 마음 깊이 자리 잡을 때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우리는 세상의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자신을 바라보게 됩니다. 결론. 안식의 기쁨. 창조의 끝에서 하나님께서는 일을 마치시고 안식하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의 시작부터 끝까지 말미암아 우리 역시 그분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성육으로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창조의 모든 영역에서 기쁨을 발견할 수 있음을 간증합니다.